미하 브레이브크루 미네씨입니다. 쿠키런 스토어가 리브랜딩 됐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어떻게 바뀌었는지 미네씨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새로워진 배송 패키지. 용감한 쿠키와 친구들이 열심히 일하는 모습이 그려진 귀여운 박스로 바뀌었습니다. 주의 표시도 쿠키런에 맞게 아주 귀여운 그림들이에요. 케이크 들개가 박스를 물어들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합니다. 귀여운 디자인의 박스 덕분에 택배를 받았을 때 더 기분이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 귀여워진 배송 테이프. 물품을 검수하고 포장하는 쿠키들이 그려진 배송 테이프로 포장을 해줍니다. 꼼꼼히 체크한 쿠키들을 보니 귀여우면서도 대견하네요. 이 박스 테이프는 쿠키런 스토어에서 따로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쿠키들의 엽서. 예전에도 이런 교환 반품 안내 엽서를 넣어주곤 했는데 이번에 새롭게 바뀐 엽서를 넣어줍니다. 그것도 랜덤으로 6종이나. 저는 블루파이마 쿠키가 그려진 엽서를 받았습니다. 금지된 마술서는 들어있지 않군요. 안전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쿠키들에게 어울리는 한마디가 적혀있어서 모으는 재미가 있겠네요. 뒤쪽에는 교환 환불 안내가 적혀있습니다. 그리고 쿠키런 스토어 리뉴얼을 기념하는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송장당 스티커를 하나씩 증정하는데요. 이 스티커도 10종이나 돼서 모으는 재미가 있겠네요. 저는 허브맛 쿠키 스티커가 왔습니다. 활짝 웃고 있는 허브가 아주 귀엽죠. 크기도 큼직한 스티커라 마음에 듭니다. 거기다 10% 할인 쿠폰도 주니까 8월 31일까지 구매하고 스티커도 받아보세요. 자, 그러면 이번에 쿠키런 스토어에서 새로 출시한 굿즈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키런 미니 스티커 세트 3탄과 엽서 세트. 쿠키런 미니 스티커 세트 3탄도 오븐브레이크, 킹덤, 클래식 세가지 버전이 있는데 저는 쿠키런 킹덤 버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디자인은 쉐도우밀크 쿠키가 업데이트 되었을 때 메인 화면이네요. 패키지 크기는 가로가 80mm, 세로가 55mm, 높이가 15mm입니다. 콤팩트한 사이즈라서 보관하거나 들고 다니기 좋네요. 뒤쪽에는 어떤 쿠키 스티커들이 들어있는지 나와 있습니다. 꺼내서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왕국에 그려진 판이 들어있는데 이게 쿠폰입니다. 쿠키커터 5개를 받을 수 있어요. Ancient 쿠키들입니다. 세인트릴리를 제외하고 모두 각성 모습으로 들어있네요. 비스트 쿠키는 섀도우밀크 쿠키와 이터널슈가 쿠키가 들어있습니다. 섀도우밀크 쿠키의 측근인 캔디애플 블랙사파이어, 이터널슈가 쿠키의 측근인 파블로바도 같이 들어있네요. 레전더리 쿠키인 바람궁수와 불꽃정령, 예쁜 흑당, 휘낭시에, 찰스, 복사꽃, 귀여운 페투치니, 우무, 생크림 담비, 박하사탕도 있습니다. 패키지는 콤팩트한데 스티커는 꽤나 크기가 큽니다. 엽서나 다이어리 등을 꾸밀 때 붙이면서 장식하기 좋겠네요. 다음 굿즈는 쿠키런 킹덤 엽서 세트입니다. 뒤쪽에 보시면 어떤 일러스트 엽서들이 있는지 나와 있는데 Ancient, 비스트, 레전더리까지 쿠키런 킹덤 고등급 쿠키들의 멋진 일러스트들을 엽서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쿠키런 킹덤 엽서 세트는 열정과 나태의 낙원전에서 먼저 출시된 굿즈인데 이렇게 다시 만나볼 수 있게 되어서 좋네요. 엽서 크기는 가로 150mm, 세로 100mm로 일반적인 엽서 사이즈입니다. 엽서 일러스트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터널슈가 쿠키의 메인화면 일러스트, 낙원을 바라보고 있는 이터널슈가 쿠키, 뽑기 연출에 나오는 이터널슈가 쿠키, 각성 홀리베리 쿠키의 메인 화면 일러스트, 선봉장 홀리베리 쿠키, 쉐도우밀크 쿠키 메인 화면 일러스트, 쉐도우밀크 캔디 애플 블랙 사파이어까지 구라조 일러스트, 각성 퓨어바닐라 메인 일러스트, 근본 넘치는 퓨어바닐라 일러스트입니다. 불꽃정령 쿠키의 레전더리 스킨 일러스트, 바람공수 쿠키 일러스트, 버니 스파이스 쿠키 일러스트, 골드치즈 쿠키 메인 일러스트, 미스틱 플라워 쿠키 메인 일러스트, 미스틱 플라워 쿠키 뽑기 일러스트, 각성 다크카카오 쿠키 메인 일러스트, 다크카카오 왕국 일러스트, 블랙펄 쿠키의 중국 스킨 일러스트, 세인트릴리 쿠키 뽑기 일러스트, 세인트릴리 쿠키 레전더리 스킨 일러스트까지 쿠키런 킹덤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멋진 일러스트가 아주 가득합니다. 제가 팬아트 대회 상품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엽서를 써드리곤 하는데 다음에 이 엽서에다가 편지를 써드려야겠네요. 엽서 세트는 오븐브레이크 버전도 있으니까 오븐브레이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 엽서 세트를 구매해보세요. 자, 이렇게 쿠키런 스토어 리브랜딩과 신규 굿즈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은 또 어떤 굿즈가 나올지 기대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미바.